아는 과학샘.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는 과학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전하를 띠는 이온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흔히 이온 음료, 이온 음료 얘기하잖아요. 그때 그 이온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확인 한번 해보면요. 원소, 원자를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까지 분자의 개념도 공부했습니다. 오늘 네 번째로 중요한 개념, 이온의 개념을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원자 모형을 한번 오랜만에 그려볼까요? 자, 원자 모형은 가운데 뭐가 있죠? 같이 대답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맞아요. 원자 핵이 들어있어요. 맞죠? 이 원자 핵이 들어있고 이 둘레를 누가? 맞아요. 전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배치되면서 움직이고 있다 그랬습니다. 선생님이 수업한 내용 잘 기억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서 이 전자는 이렇게 움직이고 원자핵은 움직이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지금 전자를 3개를 적었습니다. 이 전자의 수와 같은 거는 뭐였죠? 자, 기억해 봅시다. 맞아요. 원자 번호하고 전자의 수는 같았어요. 맞죠? 그리고 이 전자는 어떤 전기적인 성질, 어떤 전하를 가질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가졌죠. 그리고 원자핵은 이 마이너스의 수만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를 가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은 전자수와 같은 거는 마이너스 전하수와 플러스 전하수도 같겠네요. 맞죠? 세 개로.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깊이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원자핵은 또다시 뭐와 뭘로 나누느냐 하면은 양성자와 중성자를 나눌 수 있어요. 이 중성자는 느낌에 전기적으로 아무 성질이 없을 것 같죠? 아무 성질이 없어요. 하지만 양성자는 양, 어떤 느낌이 드나요? 맞아요. 플러스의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원자핵이 플러스 전하를 띈다고 얘기는 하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양성자와 중성자 중에 어떤 거? 원자핵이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는 이유는 양성자 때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양성자의 수. 그와 같은 수로 전기적으로 성질은 띄지 않지만 중성자의 수도 같게 됩니다. 와, 보세요. 원자 번호와 전자수, 마이너스 전하, 플러스 전하, 양성자의 수, 중성자 수. 원자 번호 하나를 아니까 이렇게 많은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질문합니다. 이 원자 모형은 어떤 원자 모형입니까? 전자가 3개이고 3번인 뭡니까? 그렇죠. Li, 리튬 이온입니다. 리튬입니다. 맞죠? 아직은 이온 공부를 안 하니까 약간 헷갈렸어요. 원자예요. 리튬 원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럴 때 결국은 플러스 전하하고 마이너스 전하의 숫자가 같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자는 전기적으로 어떻다? 중성을 띈다는 겁니다. 중성. 잘 기억해 놓으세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하나 생각해야 될 거는 이런 겁니다. 원자 모형을 보면서 얘기할게요. 이 원자핵은 사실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무게가 이 원자에 비하면 무게가 있어요. 얘들은 무게가 있는 애들이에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바깥에 움직이고 있는 전자들은 굉장히 거의 무시해도 될 만큼 가벼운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자는 자유롭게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 전자라는 애들은 질량이 아주 적다 보니까 다른 원자로 이렇게 옮겨가기도 하고 다른 원자로 이렇게 옮겨가기도 해요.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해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게 바로 전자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원자가 있을 때 전자를 받기도 하고요. 전자를 내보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센스 있는 어린이들은, 어린이가 아니죠. <laughs> 여러분들은 이해할 거예요. 이 원자라는 애는 원래 뭐였죠? 전기적으로 중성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전하를 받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내보내기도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원자핵이 가지고 있는 플러스 전하는 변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맞죠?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도 숫자가 정해져 있는데 외부에서 외부에서 전자가 들어왔다고 칩시다. 들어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플러스보다 누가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이온이 더 많아져요. 아니면 여기에 있던 친구들이 바깥으로 도망을 가버렸어요. 빠져나가 버렸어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마이너스가 빠져나가면 뭐가 더 많죠? 플러스가 더 많은 거잖아요. 이게 바로 기본적으로 이온이라는 겁니다. 이온. 이게 바로 이온의 기본적인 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를 받게 되면 플러스보다 마이너스가 더 많게 되죠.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이런 녀석들을 음이온이다라고 얘기하고요. 마이너스가 다른 데로 가버렸어요. 전자를 잃어버린 경우에 플러스가 더 많게 되겠죠. 그런 친구들을 플러스 전하가 더 많은 친구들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양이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가 좀 되고 있나요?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양이온하고 음이온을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 이온들을 표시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이렇게 표시하는 걸 이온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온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온식을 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온식을 쓰는 방법은 먼저 원소 기호를 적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H라고 이렇게 적어 봅시다. H라고 이렇게 원하는 원소 기호를 적고, 지금은 중성 상태죠. 이온이 아니니까. 그때 이온이 만약에 된다면 오른쪽 상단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작은 숫자로 표시를 하면 돼요. 작은 숫자로 표시할 때 뭘 표시를 하느냐 하면은 전하의 종류와 전하의 수를 표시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수소 같은 경우에는 전자 하나를 잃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플러스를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여기서 센스 있는 친구들은 이해했을 거예요. 1 플러스를 적어줘야 되는데 1은 어떻게 됐죠? 맞아요. 생략이 됩니다. 1은 생략이 된다는 거. 생략이 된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예를 하나 더 들까요? 산소 같은 경우에 이온으로 바뀌면 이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거꾸로 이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산소라는 원자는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한다? 맞아요.
마이너스 성질을 가지고 있는 전자를 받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두 개 더 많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산소에다가 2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 이온을 부르는 이온의 호칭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이온의 호칭. 자, 먼저 이렇게 두 개로 나누면 됩니다. 먼저 양이온을 부를 때와 음이온을 부를 때 이렇게 나누면 되는데요. 양이온은 그냥 원소 뒤에 이온이라는 이름을 붙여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Na가 뭐죠? 나트륨이죠. 나트륨에 플러스 적어서 이거는 뭐라고 읽으면 돼요? 나트륨 이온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H 뭡니까? 수소죠. 수소도 플러스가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수소 적고 그 뒤에 뭘 붙인다? 이온을 붙인다. 수소 이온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간단하죠. 양이온은 간단해요. 근데 음이온은 어떻게 부르느냐 하면은, 자, 음이온도 기본적인 거는 같아요. 이렇게 원소를 넣은 다음에 이온을 부르면 되는데 이 사이에 들어가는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화라는 게 들어가요. 화라는 게. 예를 들어서 S 혹시 아나요? 황입니다. 황. 황은 이가 마이너스가 되는데요. 그래서 얘 이름은 황입니다. 그리고 뒤에다 이온을 붙여준다 그랬죠. 그 다음에 뭘 넣어주라 그랬어요? 여기에 황, 화 이온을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런데 <laughs> 하나 더 있어요. 음이온을 부를 때는 또 문제가 있는데, 음이온을 갖는 원소 중에 무슨 무슨 소라고 끝나는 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염소 같은 경우에 염소, 산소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염소, 산소 이런 친구들은 이 소를 빼고 화를 붙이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Cl이 염소잖아요. 염소는 마이너스 이온이 됩니다. 음이온이 됩니다. 이럴 때 자, 기본적으로 해봅시다. 염소, 그 다음에 이온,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음이온이니까 여기에 뭘 넣어줘야 돼요?
화를 넣어줘야 돼요. 어? 그런데 뭐가 붙었네? 소가 붙었어요. 소가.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 이 소를 없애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Cl-는 무슨 이온이 됩니까? 염화 이온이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처음 들어서 생소해서 그렇지 그렇게 복잡한 개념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충분히 선생님 영상 다시 반복해서 들으면서 공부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이온의 마지막입니다. 이온 모형은 어떻게 나타낼까요? 먼저 자주 등장하는 Li 가지고 설명할게요. Li는 수헬리, Li는 리튬이죠. 리튬인데 3번이기 때문에 원자핵에는 플러스 3을 가집니다. 플러스 전하를 3개 가지고요. 바깥에 전자를 이렇게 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원자 모형이 되겠죠. 여기서 이 Li 원자는 전자를 잃기 쉽습니다. 잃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전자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원자핵에서 플러스 전하는 이동을 못한다 그랬죠. 질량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동을 하지 못합니다. 누구만? 바깥에 있는 전자들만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플러스는 3개고 마이너스는 2개니까 Li는 어떻게 표시하죠? Li 플러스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어떻게 읽어요? 리튬 이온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시간이 오늘 조금 길어졌지만 한 번 더 할게요. 산소 한번 해봅시다. 산소. 산소는 8번이에요. 산소는 플러스 8입니다. 원자핵에는 플러스가 8개 들어있고요. 이 주변을 마이너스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있었어요. 이게 산소 원자예요. 이 산소는 전자를 얻는 걸 좋아해요. 전자를 얻어요. 그것도 두 개 얻는 걸 좋아해요. 두 개 얻는 걸. 그래서 가운데 있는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가 8개 그대로 있겠고, 바깥에 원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부에서 들어온 하나, 외부에서 들어온 전자가 2개 있어서 결국은 어떻게 불러야 됩니까? 산소 2가 마이너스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뭐라고 읽어야 돼요?
산화 이온이죠. 왜 산화가 됐는지 알죠? 산소가 들어갔어요. 맞죠? 산소가 들어갔으니까 이 소를 빼줘야 되니까 산화이온이라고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여러분들하고 이온을 깔끔하게 총정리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늘도 아는 과학쌤이었습니다. 안녕!
아는 과학샘.